박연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우리 박연이 잘 지내고 있어요? 맞지 박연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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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대답해라 대답 새끼야. 어이씨.
아, 나 이거 너무 공감 가는데? 양소리는 이상한 컨셉 없이 들어와서 컨셉을 만들거나.
이게 양소리의 장점이에요.
양소리가 맨날 뭘 준비해. 근데 내가 그걸 안 시켜. 그리고 내가 내 맘대로 해요. 그럼 얘가 어, 아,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서 지가 또 해.
아니, 또 그게 재밌어요 또.
양소리는 진짜 <laughs> 육 분 삼십사 초 뭔데요? 아까부터 육 분 삼십사 초가 많아요.
야, 아이유 노래 좋은 날 할 수 있어? 좋은 날?
아, 삼 단 고음 부분 할게요.
오, 오케이. 자, 시작.
아빈 말투 나갈까요?
뭐 <laughs> 나갈까요? 이런 컨셉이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아! 온트는 뭐죠? 아, 이건 이건 못하겠지. 키읔이랑 티귿이랑 같이 붙어있어. 그치? 아! 사 분 이십육 초 땡! 진짜 씨. 어? 세계 최초 겨드랑이 제로투라고? 야, 이씨 궁금한데 이거. 아, 얘는 진짜 분명히 고등학생 올라가면은 영상 지워달라고 할걸. 근데 몸 좋아요 생각보다. 왠지 낙서하고 싶지 않아? 낙서 한번 해볼까? 잘 그리죠 여러분들? 눈을 좀 진하게 해줄까? 눈 좀, 눈 좀 진하게 해줄게요 여러분들. 오, 좋은데요? 점점 이상해지는데? 주근깨를 그려볼까요? 이 정도면 괜찮나요?
구렛나루도 해줘.
구렛나루를 그려달라고요? 어때, 괜찮아요? 아, 근데 눈이 너무 작아요. 눈을, 눈을 좀 크게 할게요. 여기서 나 한 말 하고 싶어. 구독, 좋아요 안 하면 니 미래 마술 일단 보고 갈게요. 얘가 요즘 시즌투에서 핫하거든요.
간단하게 재민님께서 마술을 하실 겁니다.
또 내가 하는 거야?
일단은 재민님을 위한 마술을 저번에 안 했기 때문에 일단은 멈춰 한 번만 해주세요.
멈춰 멈춰 멈춰!
여기서 네 장을 고를 거예요.
내장!
혹시 바꾸고 싶은 카드 있으세요?
음, 아, 사 번 바꿀 거야, 사 번.
사 번?
어.
알겠습니다. 사 번은 중앙에다가 이렇게 다시 집어넣을게요. 멈춰 해주세요.
멈춰!
그럼 이 카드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다른 카드 뭐 바꾸고 싶으신 거 없으세요?
어, 만족해.
그럼 요거는 잠깐만 여기다가 이렇게 놔둘게요. 이번에 똑같이 재민님 예언하셔서 이 핑크 색깔 지갑 안에 넣을 겁니다.
오케이.
멈춰해주세요.
멈춰!
이 카드를 그대로 보지 않고 핑크 색깔 지갑에다가 넣어줄게요. 카드를 뽑으실 건데 제가 재민님이 뽑은 카드와 최대한 비슷한 카드를 뽑을 거예요.
어, 어, 멈춰!
자, 이 카드를 제가 한번 볼게요. 재민님이 고르신 카드가 에이스 다이아몬드예요.
오!
그럼 제가 최대한 비슷한 카드를 하나 골랐고 카드는 다 고른 겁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요.
네.
검정 색깔 카드는 일, 구, 팔, 팔이 나오고 빨간색 카드는 일월 이십오일이 나옵니다. 아름다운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 생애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
내 생일! 우리 어머니 생일도 해봐.
뭘 알아야 제가 찾든 말든 하죠.
그럼 내가 지금 알려주면 바로 찾을 수 있어? 숫자 다다다다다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사월 십칠일 해봐.
아, 알겠습니다. 한번 섞어줄게요.
어, 오케이. 뽑아봐, 뽑아봐 이 자식아. 네가 그렇게 잘하냐? 네가 그렇게 천재냐? 야, 네가 그렇게 마술 잘해?
사월 십칠일.
사월 십칠일 뽑아.
하나, 사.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일. 여기서 마지막 칠은 멈춰해주세요.
멈. 차!
이 카드가 칠이면 정말 신기하겠죠?
아니야, 칠.
근데 이거 바꿀 기회를 드릴게요.
아, 이 새끼 이거. 잠깐만, 타임. 얘가 지금 지가 뜻하는 대로 안 됐으니까 바꾸라고 하는 거 아니여. 그럼 안 바꾸는 게 맞지 않아? 근데 여기까지 생각을 해서 재민티비는 안 바꾸겠지 하면서 낚시일 수도. 맞지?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서 바꾸면 되잖아. 맞지? 바꿔!
어, 잘하셨어요.
오!
아, 다행이네요. 한 번 더 멈춰해주세요.
맞아!
확실하게 이 카드로 고르실래요? 아니면 바꿀래요?
아, 씨, 진짜 미치겠네. 아, 미치겠다. 야! 야, 또 바꿔? 바꾸지 마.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까 내가 바꾸면서 에이, 안 바꿔도 바꾸길 잘했다 이랬잖아. 그럼 내가 지금 안 바꿀 걸 생각하고 안 바꾼다는 걸로 하지만 안 바꾼다.
열게요.
잠깐만! 자, 자, 잠깐만! 잠깐만! 바, 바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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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꿀 거야.
진짜죠?
어, 바꿀 거야.
갑니다.
어, 어, 네가 연다 그랬잖아.
아, 확실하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아니, 카드가 안 바꾼다고 하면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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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거기서 제일 위에 있는 카드 할 수 있어? 나 제일 위에 있는 카드 선택하고 싶은데?
제일 위에 있는 카드, 아, 이거요?
어.
네.
너 형한테 메일 보내. 알겠어? 아, 얘랑 마술 컨텐츠로 벨트 한번 해야겠다. 와, 이, 이 정도면은 이 친구도 마술 잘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마술 좀 보여주세요. 그 다른 마술 있나요? 다른 마술? 그건 무슨 마술이죠?
주황색 마술.
주황색 마술. 그거 또 뭐 다른 마술 좀 보여줄 수 있나요?
음,
네네. 이거는 무슨 마술인데요? 이거는 무슨 마술인데요?
풍선껌 마술.
풍선껌 마술. 또 한번 마술 한번 보여주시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떤 마술인지 뭐 말을 먼저 해주세요, 이번에는.
타노스 마술.
타노스 마술. 왜 타노스 마술이죠?
보라색이라서.
아, 보라. <laughs> 좋습니다. 보라색이기 때문에 보라색 마술일 줄 알았는데 타노스 마술이랍니다, 여러분들. 자, 타노스 마술 하나, 둘, 셋. 아.
아, 내 예상을 못했어. 나는 저 보라색 가방 천쪼가리에서 타노스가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 진짜. 씨, 진짜. 아니, 타노스가 있네, 집에. 오늘도 이 친구는 돌고 있네요. 얘는 내가 볼 때 지구보다 빨리 돌 것 같아요. 뭐 도는 거 말고 없어 이제? 뭐, 뭐 새로운 거 없어? 새로운 걸 해봐. 육아 뽑아야지.
어, 잠시만 노래 좀 부를게.
네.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
<laughs> 잠깐만, 노래랑 춤 잘함. 얘는 봐야지. 야, 너 노래 춤 잘한다고? <laughs> 우리 친구! 노래랑 춤을 잘한다고 닉네임에 적었어요.
어, 근데 춤 먼저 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그럼 춤 먼저 합시다. 시작. 오, 잘 춘다. 어, 저 친구, 저, 저기요, 저, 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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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똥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똥배가.
왜? 어쩔 티비?
아니, 아니, 똥배가 순간적으로.
어쩔 티비?
<laughs>
근데 뱃살은 누구나 있는 거잖아요.
아, 그, 아, 그쵸, 그쵸. 뱃살 누구나 있죠. 아, 근데 나는 이제 그, 이게 유튜브 영상으로 올라가도 되는지 괜찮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잖아요.
배를 모자이크 처리하라고요?
네.
아니, 딴 것도 아니고 배를 모자이크 처리하라고요? 아니, 배는 딱히 모자이크 처리를 할 게 아닌데. 전 태어나서 배에다가 모자이크 처리되는 건 처음, 처음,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이상하게 보여요. 아무튼 간에 썸네일로 사용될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어, 편집만 안 당하면 돼요.
아, 진짜. <laughs> 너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내가 그런데 다시 한번 부를게. 너가 지금 잘 모르는 거 사태의 심각성, 아니 심각한 건 아닌데, 자, 그림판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썸네일로 해도 돼요? 이거 물어봐야 돼 이거 얘들아. 이거 안 물어보면 안 돼. 봤어요? <laughs> 어, 어떻게 <laughs> 많이 놀랬죠? <laughs> 그 모자이크 처리해서 썸네일은 해도 돼요? 아. 자, 그러면 허락 받은 거예요, 우리는. 자, 모자이크를 처리해서 썸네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영상을 볼 때는 뱃살 보여도 돼요?
아니요.
그것도 <laughs> 어, 그 그거는 그거는 좀 허락해주면 안 돼요?
당연히요.
썸네일 아니니까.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전부 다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죠?
여, 여, 여기, 여기만.
아, <laughs> 거, 거기만. 그 더 이상할 더 이상할 것 같은데 나 미치겠다 진짜.
얼, 얼굴 할까요?
아무튼 어? 머리를 자르니까 일본 스모 선수 같아요. <laughs> 장성규 씨. <laughs> 어떡하지? 우리 최하늘 씨 얼굴이 점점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니라고 할 거잖아요.
맞아요.
아, 근데 님 십만 원 언제 주, 십만 원 언제 주세요?
<laughs> 뭐라고요? 내가 너한테 십만 원 왜 줘?
저번에 말싸움에서 이기면 준다 했잖아요. 돈 주세요.
내가 너한테 십만 원 왜 줘? 그런 게 있었어?
저번에 양소리랑 말싸움에서 이기면 돈 준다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했더니.
아, 그거 양소리한테 받으면 돼. 내가 양소리한테 연락할 테니까 <laughs> 십만 원 받아.
네.
알겠지? 그거 뭐 할 거야 십만 원으로?
너무 할 게 많아서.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제가 하고 싶은 거요?
근데 십만 원으로 성형수술 안 되는데?
네?
<laughs> 어, 너 만화책 뭐 좋아해?
만화책 사기요, 만화책.
만화 뭐 좋아해?
하이큐 전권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그거 십만 원이면 살 수 있나? 십만 원 못 살걸?
지금 십만 원 있어요.
아, 그러면 이십만 원 합쳐가지고 그거 그거 사게? 야, 야, 너 뭐 재민TV 관련된 물품은 안 사냐?
그거 갖고 싶어요. 네. 왜 사요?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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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